이거 뽀누나 build 한번 보여줄까 또?
Not enough minerals.
여러분 대회 build 한번 더 보여줘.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그냥 할까? 대회 build 꺼내지 마.
Not enough minerals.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요번에는 그러면은 그거 할게요. 그냥 운영하는 방법. 테테전 운영하는 방법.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자, 일단 요거는 two marine 찍을게요. 무난하게. 자, 정서치 기준으로 여기서 가운데서 안 만났지. 상대방 어디일까? 일곱 시야. 그래서 대각으로 barrack을 띄어서 보내주면 되고, 살짝 숨어서.
어, 잠깐만, 상대방이 근데 안 왔다. 이거는 그거예요. 땡컴도 의식해야 돼. barrack 더블 땡컴. 정서치가 아니거든 이거는. 그러니까 이제 땡, 땡컴 십삼 command를 갔을 때 서치를 십오에 온단 말이야. barrack이랑 동시에. 그래서 땡컴이라고 의식하시면 돼요 일단은. 그래서 one vulture만 찍어. 이거 서치가 상당히 느리거든. 땡컴일 수도 있어. 맞죠? 자, 여러면은 봐봐. 내가 그때 말했던 거. 난 팩더블 했고 vulture까지 찍었어. two marine까지 찍었어. 근데 상대방이 서치가 막 서치 돼가지고 땡컴을 해버렸네. 요럴 때 따라가는 방법. 자, mine up 하나만, vulture 하나만 찍고 전부 다 일꾼만 찍을 거야. 자, 요거는 이제 어떻게 따라갈 거냐면은 인프라로 따라갈 겁니다. 일꾼 숫자가 딸리기 때문에 인프라로만. 아무래도 미리 올리고요. 자, 어차피 상대방이 병력이 안 나옵니다. 그쵸? barrack으로는 상대방 앞마당 가스만 확인하시면 돼요. 자, 일꾼만 찍으세요. 일꾼만. 가스 팠네요. 어, wraith라고 생각하시면 돼 일단은. 자, 요러면은 딱 가스가 이백이 모이거든. 돈 사백 원이랑 mine up 끝날 때 바로 사팩토리. 요 mine은 나한테 오는 쪽. 그리고 골리앗 찍으세요. 앞마당 가스 파고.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보자.
Add-on complete.
골리앗 찍어. 앞마당 한 마리, 본진 한 마리. 또 일꾼만 찍어. 원팩이네요. 투팩. 자, 요거는 그거다. 어, wraith는 아니고 탱크. wraith면 골리앗 사업하면 되는데 요거는 탱크기 때문에 이제 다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탱크랑 vulture 찍을 거예요. mine 제거 못하게 이렇게 하고 바로 triple 찍어버려. 골리앗 빠지세요. 필요 없어.
자, 일꾼 숫자는 얼추 따라잡았어요. 일꾼만 찍었으니까. 대신 내가 상대방보다 factory가 많기 때문에 이런 거 barrack 때, 때려주시고, 어, 병력적인 인프라면서 내가 시야도 따놨고 유리하기 때문에 불리한 게 아니야. 일꾼만 계속 찍어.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자, 상대방 siege mode하고 지금 거의 그거네요. 약간 수비적으로 하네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제 siege mode 하나만 나오네요. 이 밑쪽도 mine 깔아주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기다려. 빈 vulture 몸빵 시키면 돼요. Siege mode 풀었지? 사운드 들었지? 가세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안 moving. 어, 끝났어. 다시 돌아서
Research complete.
barrack이랑 같이 언덕 먹어주고 쪼이게 할 거예요. 통.
Upgrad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언덕만 먹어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쪼이게 온다고 해서 급할 필요가 없어. 천천히. 그지? 땡더블이랑 barrack 더블 자체가 factory가 느리기 때문에 당장의 병력이 없잖아요. 대신 나는 인프라로 쫙 늘려놓고 상대가 치고 나올 때 물량을 factory를 더 늘려놓는 거야. 보면 알 거야. 일꾼 수